200 이하의 짝수 중에서 10의 자리의 숫자가 홀수인 것의 개수를 구해보죠. 200 이하는 어떻죠? 10의 자리 숫자가 홀수가 아니니까 결국 200보다 작은 짝수 중에서 체크를 해보죠. 그러면 100의 자리 숫자는 0하고 1 중에 오고 10의 자리 숫자는 1, 3, 5, 7, 9, 1의 자리 숫자는 0, 2, 4, 6, 8 중에 오네요. 그럼 다 계산해보죠. 이제 그러면 두 가지 곱하기 다섯 가지 곱하기 다섯 가지 해서 정답은 50입니다. 다음 문제는 남학생 4명, 여학생 2명이 일렬로 서는데 남학생은 양 끝에 여학생 2명은 서로 이웃하게 서네요. 그래서 제가 그림을 좀 그려봤어요. 그러면 어떻죠? 여학생 2명은 묶여서 안쪽에서 1명인 듯이 다닐 준비를 합니다. 그럼 이제 남학생부터 배열을 한번 해보죠. 왼쪽 남학생 4가지, 오른쪽 남학생 3가지, 그리고 안에 있는 학생들은 어떻다고 했죠? 1명, 2명, 3명 해주니까 3팩토리알 하고 계산해주고 여학생 둘이 자리 바꿔서 2팩토리알 계산해주면 144가지, 정답은 4번입니다.